루다? 루다. 루다가 지쳐서 잠들었나 보구나.
자, 자, 싱싱한 꽃이 한 송이에 천 원.
어?
아, 참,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? 오늘이 대목인데 큰일 났네. 에이구, 잠깐 쉬어야겠다. 에이구.
딴 건 왜 안 팔고 빨간 꽃만 파세요?
에, 에, 그거야 오늘이 어버이날이니까 그렇죠.
어버이날? 어버이날이 뭔데요?
아, 아니, 뭐긴 그걸 뭐라고 하나. 에, 어버이날이니까 어버이날이죠.
그러니까요.
그 되게 끈질긴 사람이군. 좋아요. 어버이날이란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카네이션에 담아 선물하는 날이요. 됐수? 자, 여기 있는 카네이션 모두 한 송이에 천 원.
그런 거예요? 지구엔 참 멋진 풍습이 있어 좋겠네요. 아, 그래! 지구에선 예나가 루다 엄마나 마찬가지니까 예나한테 줘야겠다.
아니.
이게 카네이션이라고 하셨죠? 한 송이만 주세요.